안녕하세요. 오늘은 세 번째 시간으로 소고기 우엉 잡채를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 우엉에는 자연 인슐린이 많다고 하잖아요. 혈당 조절하는 데도 굉장히 좋고요. 피로 회복에도 굉장히 좋은데, 보통 이 뿌리 채소는 연근, 우엉 다 이런 채소들은 겨울에 드시면 저희 몸에 굉장히 좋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요 우엉을 가지고 잡채를 할 건데, 보통 우엉에는 이 영양 성분이 껍질에 굉장히 많아요. 시장에 가시면 그냥 흙 묻어있는 통 우엉을 사셔다가 뿌리 제거하시고 칼 등으로 살살살살살살살 긁으셔가지고 흙은 깨끗이 세척 잘 해주신 다음에 옆으로 누이셔갖고 어슷어슷하듯 해서 길게 채 썰어 놓으시고, 그래서 우엉 이백 그램 이렇게 준비해 놨고요. 소고기 얘는 보통 이렇게 마트에 가시면은요 덩어리로 안 사셔도 되고요. 이렇게 잡채거리로 이렇게 썰어져 있는 게 지금 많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잡채거리 우엉 이렇게 해서 썰어져 있는 거 이백 그램 이렇게 해서 준비했고요. 그 다음에 새송이 버섯 요 하나만 채 썰어서 들어갈 거고요. 홍고추 하나, 그 다음에 청고추 이렇게 두 개 이렇게 해서 준비해 놨고요. 파프리카 빨간색 색감 내기 위해서 이렇게 해서 준비해 놨어요. 저희 육수 다시 요 포를 이용해서 육수 이렇게 해서 준비해 놨어요. 저희가 소고기를 같이 해야 되니까 소고기 밑간을 해야 되는데, 어, 따로 밑간을 하지 않고요. 보시면 우리 우엉 졸일 때, 우엉 졸일 때 들어가는 양념이 간장이 세 큰술, 참치 액젓이 한 큰술, 그 다음에 백설탕만 있으니까 이 백설탕으로 한 수저, 설탕 반, 그 다음에 물엿 한 스푼 이렇게 넣으셔서 얘가 설탕이 녹을 때까지 잘 저어주세요. 잘 저어주시고 설탕이 다 녹았으면 요 양념을 한 수저 반 정도만 저희 소고기에다가 넣고 이렇게 밑간으로 조물조물조물 밑간을 살짝만 이렇게 들여 놓을게요. 그 다음에 야채 손질을 할 건데요. 새송이 버섯은 머리를 이렇게 제거를 해주시는데 저는 얘도 다 사용을 할 거예요. 비스듬하게 칼을 눕히셔서 이렇게 포를 뜨셔서 얘를 이렇게 채를 썰어 놓을 거예요. 이렇게 채를 썰어 놓으면 우엉도 가늘게 채 쳐져 있고 소고기도 가늘게 채 쳐 있으니까 보기 쉽게 돌아다니지가 않겠죠. 송이버섯도 이렇게 편으로 썰으셔서 똑같이 얘도 썰어 놓으실 거고, 그 다음에 고추도 똑같이 채 써시는데 얘도 옆으로 이렇게 길게 이렇게 길게 고추하고 파프리카는 안쪽으로 썰어 놓으시고, 그 다음 피망, 피망도 얘도 똑같이 채 썰어서 준비해 놓으시면 이렇게 해서 밑준비가 완전히 다 끝났어요. 버섯부터 넣으셔서 볶으시는데 보통 어머님들이 조리하실 때 조금 덜 볶으세요. 그러시면 안 되고 그 자기 수분을 다 뱉어내서 수분을 조금 더 날려주셔야지 돼요. 그래야지 이 버섯 식감이 굉장히 쫄깃하거든요. 얘가 수분을 다 뱉어냈을 때 조금 더 볶아주셔서 이렇게 반짝반짝거리는 수분을 날려주시는 거예요. 이 정도 이렇게 해서 볶아주시면 굉장히 쫄깃한 식감의 버섯을 드실 수가 있어요. 버섯 볶아낸 열기에 한번, 지금 저는 기름 하나도 사용 안 하고 볶고 있어요. 기름 사용 안 하셔도 이렇게 깨끗하게 드실 수 있게끔 조리법이 굉장히 요즘엔 다양하거든요. 이렇게 해서 고추하고 홍고추, 피망도 이렇게 해서 볶아 놓고요. 고기도 저는 기름 넣지 않고 볶을 거예요. 그리고 보시면 양념장 아까 할 때 저희가 마늘도 사용 안 했거든요. 왜 그러냐면 우엉에 향이 있는데 마늘하고 너무 많이 쓰면 향을 죽이거든요. 그다음에 소고기 볶으실 때 저 기름 안 넣는데 하나도 타지 않고 소고기 자체 내에서도 수분을 뱉어내기 때문에 물기 없이 바짝 이렇게 물기 없이 바짝 소고기도 이렇게 해서 볶아서 한쪽 접시에 이렇게 덜어놔 주시고요. 우엉을 볶아서 이제 졸일 건데 이렇게 물기를 싹 제거해 주시고요. 물기 제거해 주시고 여기에 들기름 있으시면 들기름 넣으시면 되고요. 오늘은 참기름을 한 수저만 이렇게 넣어서 얘가 숨이 죽을 때까지 충분히 이렇게 볶아줄 거예요. 이렇게 해서 잘 볶아주셨으면 아까 저희 만들어 놓은 양념장 육수 백 밀리리터를 같이 넣으셔서 얘가 색이 나면서 물기가 없어질 때까지 바짝 졸여주시는 거예요. 조금 조금씩 색이 진해지고 있지요. 이렇게 해서 보시면 제가 물기 없이 바짝 볶아야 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지금 물기가 없어요. 이제 저희가 볶아놓은 새송이 버섯 다, 그다음에 소고기, 그다음에 야채를 다 넣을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서도 한번 충분하게 볶아주셔야지 얘가 냉장고에 들어갔을 때도 쉬 상하지가 않아요. 온도가 맞지 않으면 음식이 쉽게 상하거든요. 온도가 잘 맞을 때까지 한 번 더 이렇게 프라이팬에서 볶아주세요. 여기에 참기름, 깨소금 손으로 빻아서 우엉 잡채 완성됐습니다.